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씨이오 홀릭홀릭 연정쌤입니다. 오늘은 예비 유튜버 미경씨랑 같이 <laughs> 핑크브라운 머리에 염색 도전을 하겠습니다.
유튜브.
지금 일단은 베이스는 저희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베이스는 이제 탈색이 그 전에 돼 있으셔서 뿌리 탈색만 먼저 맞춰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 위에다가 저희만의 비법의 또 핑크 염모제를 또 입히도록 할게요.
난 단골인 것 같아.
어, 맞아.
단골.
<laughs> 단골인데, 아니, 단골인데.
어떡해.
나는 오늘, 오늘을 위해 준비했어, 핑크 셔츠를. <laughs> 근데, 어, 나, 나 근데 되게 처음보다 많이 좋아졌다는 칭찬 많이 듣고 있어, 요새. <laughs>
진짜 해야 되는 것 같아.
처음에는 막 시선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고, 막 말도 막, 그리고 사, 주변에 막 사람 있으면은 막 진짜 막 너무 못 찍겠고, 막 진짜 막 그랬는데, 이게 점점 점점 뻔뻔, 근데 뻔뻔해져야 되는 것 같아.
어색하고 막. 맞아, 맞아. 곧 백만 유튜버 되실 거예요?
어? <laughs> 영어 시작하면? <laughs> 영어로, 영어로 찍으려고 지금 영어 배우잖아.
아, 영어로.
<laughs> 영어로, 영어로 찍으려고, 영어로 찍으려고.
영어로. 영어로.
거기 너도?
아니, 확실히 모자이크 되는 거? <laughs>
전 항상 해주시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이젠 얘기도 안 해요.
고정이야. 모자이크 고정?
응.
아니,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 그래도 얘기해놓는 게 낫지.
전 항상 모자이크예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I swear I'm hitting the floor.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그게 뭔가요?
저희 집만의 비법.
아,
탈색을 해도 늘어지지 않는?
오. 이번 주에 벚꽃 축제 열린다고.
가려고?
아니요, 갈 사람이 없어.
<laughs> 왜, 왜 미안해, 진짜 나.
<laughs> 아,
음, 자, 저희는 이제 염색 샴푸하도록 가도록 할게요. 자, <laughs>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
음, 되게 약간 세련된 컬러.
<laughs> 응.
원장님 미용 몇 년 하셨어요?
어, 어, 근데 이제 더 이상 안 돼.
아, 아.
나이가 너무. <laughs>
<laughs>
짜잔, 드라이까지 완성했고요.
마음에 들어요. 예뻐요. <laughs>
<laughs> 진짜 봄 벚꽃 구경 가야 될 것 같은 색깔.
아, 빨리 남자를 만들어야겠어. <laughs> 가서 찾아야겠다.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핑크 브라운을 같이 미경 씨랑 준비했는데요. 색깔이 되게 예쁘죠? 저희가 다음에는 코랄 핑크로 가기로 했거든요.
네.
다음에 또, 다음에 또 출연하시는 거죠?
네, 당연하죠.
<laughs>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Could swear it's been seven hundred degrees in here since you came in. I could swear that this room has been running out of air, and now it's starting to spin. You make me feel kinda bad, kinda good, kinda everything, yet it doesn't feel like it should.